발음을 좋게 하고 싶은데, 발음을 명확하게 하고 싶은데, 발음을 정확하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로 하는 모든 것 양재규 알통스피치 양재규 원장입니다. 발음을 정확하게 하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스피치의 첫걸음은 발음이고요. 그리고 발음만 정확해도 자신감을 확실하게 up 시킬 수 있습니다. 발음만 좋아도 노래를 또한 잘할 수 있습니다. 노래를 잘하면 발음이 또 좋아질 수 있습니다. 말이라는 것은 또한 노래를 하는 것처럼 말을 하는 것이고요. 노래는 또한 말을 하는 것처럼 하는 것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발음이 명확하지 않으신 분들을 보면은 대개가 입을 작게 벌립니다. 자신은 그것을 잘 의식하지 못하는데 제가 그분들에게 거울을 보여드리면서 어, 지금 말씀하시는 그걸 한번 얼-, 거울 보세요 그러면은 되게 깜짝깜짝 놀랍니다. 어, 내가 이렇게 입을 안 벌리나요? 입을 벌리지 않으면 뭐가 안 나올까요? 그렇죠. 공기가 안 나오죠. 공기가 안 나오면 그 음가가 제대로 나올 수가 없죠. 이런 겁니다. 가를 하고 싶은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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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발음이 정확하게 되지 않는 것은 둘째고 일단 소리 자체가 잘 들리지 않게 되죠. 첫 번째, 발음을 잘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입을 크게 벌린다. 뭐라고요? 입을 크게 벌린다. 저에게 발음에 관한 아니면 스피치에 관한 것을 코칭을 받으러 오신 분들에게 저는 복식호흡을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강요하지도 않고요. 어, 복식호흡을 대개가 해야 되지 않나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복식호흡 하실 필요 없습니다. 발음을 명확하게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복식호흡이 되는 겁니다. 발음을 정확하게 하는 방법 첫 번째, 제가 입을 크게 벌리는 거라고 방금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말이라는 것은 어떻게 나오는 겁니까? 그냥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공기가 배에서 나옵니다. 나와서 목을 지나 입을 통해서 나와요. 나오는데 입이 막혀 있어. 그러면 안 나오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입을 벌려야 되죠. 입을 작게 벌리면 공기가 작게 나올 것이고 입을 크게 벌리면 공기가 많이 나올 겁니다. 공기 압력이 다르다? 아, 물론 그럴 수도 있죠. <laughs> 목을 여는 거예요. 무슨 전문 용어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목을 여는 거예요. 목구멍이라고 할게요. 목구멍을 열어요. 그러면 공기가 나와요. 입을 크게 벌려야지 그게 벌리겠죠? 사람이 가장 말할 때, 노래할 때 자연스러운 상태가 언제냐면은 하품할 때입니다. 하품할 때. 어, 죄송합니다. 어, 이렇게 하품을 하면 가장 자연스럽게 모든 기관들이 열려요. 말할 수 있는. 그 기관들이 열려서 자연스럽게 공기가 나와서 말이 나오는 거예요. 하품을 한다는 것은 부족한 산소를, 부족한 공기를 공급받기 위해서 최대한 입을 크게 벌려서 뇌에, 몸 전체에 산소를 공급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가라고 할 때 가라고 입을 벌리는 거예요. 이때 배를 힘을 준다거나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런 뭐 단전, 뭐 복식호흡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아, 나는 가를 내야지, 가, 가를 내야지 라는 생각만 하시는 거예요. 가, 나 할 때는 나, 다 할 때는 다, 라 할 때는 라, 마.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양재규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제 두 번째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입을 크게 벌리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방금 말할 때 어떤 특이점을 느끼지 못하셨습니까? 제가 말할 때 가, 나, 다 이런 식으로 말했죠. 그냥 가, 나, 다가 아니고 가, 나, 다라고 했죠. 어떤 느낌이 있으셨어요? 어우, 예리하십니다. 예비음을 줬습니다. 가가 그냥 가가 아니라 가, 나, 다. 조금 슬로우 모션처럼 한다면은 이런 겁니다. 그, 아, 느, 아, 이런 겁니다. 예비음을 주면서 밖으로 빼는 거예요. 찬송가에 보면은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라는 찬송가가 있어요. 그 찬송가를 부를 때 성가대원들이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러면은 저쪽 뒤에 큰 교회라면 저쪽 뒤에 있는 분은 잘 안 들려요. 어떻게 들리냐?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이런 식으로 약간씩 끊기게 들려요. 그리고 발음이 정확하게 받침이 잘 들리지 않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냐? 평화라고 그러는 거예요. 성악가나 아나운서분들이나 성우나 이런 분들은 예비음을 말하면서 말을 하는 게 아주 그 몸에 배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자연스럽게 호흡이 되면서 그때 자연스럽게 발음이 더 명확하게 만들어져서 나오는 거예요. 이 안에서 만들어지면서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평소에 말할 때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이양 이렇게 하지 않죠. 그거 어색하잖아요. 그렇게 말하는 것을 빠르게 진행하면 발음이 명확하게 들린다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저의 이름은 양재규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한 이것의 세 번째 힌트가 있습니다. 뭘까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의 이름은 양재규입니다. 오, 맞지? <laughs> 어, 어색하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의 이름은 양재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입을 크게 벌렸죠? 두 번째, 예비음 줬죠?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양재규입니다. 세 번째, 첫 음절, 첫 음절에 악센트를 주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저의 이름은 양재규입니다. 여기에서 안녕하십니까에서 안, 저의 이름을 할 때 저, 양재규입니다 할 때 양, 이것을 음절이라고 합니다. 한자 한자를 음절, 그리고 하나의 그 단어나 그 형태를 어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음절을 첫 음절, 첫 번째 글자에 악센트를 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양재규입니다. 제가 발음 연습을 할 때 어린 왕자에서 한 부분을 발췌해서 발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렇게 하는데요. 빨간색으로 체크된 부분, 그것이 바로 음절입니다. 그때 여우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발음 연습을 할 땐 이렇게 하는 거죠. 첫 번째, 입을 크게 벌리고, 두 번째, 예비음을 줘서, 세 번째, 첫 음절에 악센트를 주는 거예요. 그때 여우가 나타났습니다. 나타났습니다가 아니라 나타났습니다죠. 이것을 빠르게 말하면 그때 여우가 나타났습니다예요. 그냥, 그냥 말하는 게 그때 여우가 나타났습니다. 어색하죠? 이것을 연습하는 겁니다. 연습. 연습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내 입에, 몸에 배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자연스럽게 무엇이 되냐면은요, 이것이 됩니다. 띄어 읽기. 띄어 읽기가 됩니다. 띄어 읽기를 잘해야 발음이 더 명확해집니다. 띄어 읽기 표시는 괜히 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다 붙어 있다면 사람 그거 읽다가 죽죠. <laughs> 숨을 못 쉬니까. 그래서 숨을 안 쉬진 않죠. 사람이 숨을 쉽니다. 아무리 붙어 있는 글이라도 숨을 쉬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살아야 되니까. 띄어 읽기를 잘하면 발음이 분명히 더 좋아집니다. 첫 음절에 악센트를 주면서 말하면 자연스럽게 띄어 읽기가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입을 크게 벌리고 예비음을 하고 첫 음절에 악센트를 주고 띄어 읽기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글을 읽는 것, 그리고 말하는 것, 평소에 발음이 놀랍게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이 방법을 그대로 따라하신 분이 어, 너무 효과가 좋다고 그러시면서 저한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너무 그날 감동, 감동, 감동이었습니다. 야, 이게 효과가 분명히 있구나. 그리고 효과를 보는 분들이 한 분이라도 있다면 저는 이것을 꾸준히 할 것입니다. 자, 오늘 복습 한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입을 크게 벌린다. 왜? 공기가 밖으로 잘 나와야 되니까. 두 번째, 예비음을 한다. 그때 여우가 나타났습니다. 입 안에서 말을 만들어서 밖으로 나온다. 그걸 빠르게 하는 것이다. 또 세 번째, 뭐죠?
그렇죠. 첫 음절에 악센트를 준다. 그때 여우가 나타났습니다. 지금 빨간색 보이는 그 부분을 강조를 하면서 읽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되는 게 뭐라 그랬죠? 그렇죠. 띄어읽기가 됩니다. 그때 여우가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영상 함께 보시면 이제 발음에 대한 완성도가 훨씬 높아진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자, 이어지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칭찬과 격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